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아멘. 오늘부터 성탄절을 앞두고요, 열왕기하의 말씀을 잠시 멈추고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누가복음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던 의사이자 사도인 누가가 사람들에게, 또한 대표적으로는 누가복음 1장 3절과 사도행전 1장 1절의 말씀대로 데오빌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구원자 예수님이 언제 어떻게 태어나셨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시간 본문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누가가 말한 세 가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누가가 말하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첫 번째 교훈은 예수님의 탄생은 역사적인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탄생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일은 어느 누구도 모르는 그런 은밀한 곳에서 일어난 일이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자인 누가는요, 바울의 입을 빌려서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6장 26절에 보시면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어느 한쪽 구석에서 남모르게 아무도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누가는 그의 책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분명한 사실임을 밝힙니다. 누가복음의 시작인 누가복음 1장 1절에 보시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루어진 사실을 기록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요. 또한 그 뒤에 3절에 보시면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살펴서 기록했다 이렇게 또한 말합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도 역사적 사실임을 밝히고 있는데요. 본문 1절에서 2절에 보시면 이때에 예수님의 탄생했을 때의 그 시기를 말하면서 그냥 로마 제국의 황제와 수리아 총독이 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가이사 아구스도와 또한 구레뇨 이렇게 이름을 구체적으로 적어 놓습니다. 1절과 2절을 보시면 그때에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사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으로 이름이 언급이 안 되어 있는데 누가는 이렇게 이름을 넣었습니다. 역사적인 인물들이거든요. 의도적으로 조작하거나 미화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 분명한 역사적인 인물들을 넣어서 이렇게 글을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탄생은 분명히 실제로 일어난 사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제 역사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실제 이 땅에 오셨고요. 실제로 육신을 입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며 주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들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담대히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본문에서 누가가 말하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두 번째 교훈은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서 등장인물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것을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등장인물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주관하시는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가요, 당시 로마가 이 이스라엘 땅을 다스렸는데 그 나라들을, 자기들이 다스리는 그 나라들에게 세금도 걷고 군대를 동원하기 위해서, 인력을 보충하기 위해서 호적 등록을 명합니다. 이 이스라엘에서는요, 지금 전부 다 호적 등록을 하도록 명령을 내리는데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잘 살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가 갑자기 이 호적 등록이라고 하는 정책 때문에 뜬금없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로 옮겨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옮겨가게 되었을까요? 표면적으로 보았을 때는 로마 황제의 명령 때문입니다. 그런데 표면적으로는 그렇지만 그 모든 일의 주관자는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 있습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보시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어디에서 나온다라고 되어 있습니까? 베들레헴에서 나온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예언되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예언을 성취하시고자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 차를 타고 가다 보면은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터널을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산이 있는 곳들을 가다 보면 터널이 일반 국도처럼 꾸불꾸불 있는 그런 긴 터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터널이 굉장히 긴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 끝나나 싶지만 막상 터널이 끝나고 나와보면 어차피 편하게 지나가라고 뚫어놓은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나 문제들, 각종 어려움을 만나게 되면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동굴과 같이 그렇게 끝이 막혀 있는 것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든지 그곳을 지나가도록 하십니다. 다 뚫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지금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임신을 하고 낳으면 되는데 마침 호적 등록을 하라고 했고 또 마침 가야 했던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혹시 그곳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곳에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역사가 뒤틀려 있다면 역사를 바꾸십니다. 막힌 동굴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뚫어서 터널로 만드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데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역사를 생명의 역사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은 지금도 우리가 생명의 삶을 살도록 힘을 주시고요, 길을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만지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어떤 부분을 만지시는지 우리가 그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복된 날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은 겸손하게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 보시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예수님을 구유에 뉘었는데 여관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갑작스러운 호적 등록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렸을 거예요. 이미 사람들이 베들레헴에 넘쳐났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문화를 보면 나그네를 환대하는 문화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율법에 나그네를 소홀히 여기지 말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굉장히 약자였던 또 나그네와 과부, 고아들을 살피라고 분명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서들에서는요, 연약한 자, 가난한 자, 힘이 없는 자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받고 있는지를 밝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 문화 또 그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있는 그러한 폐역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모스 4장 1절에 보시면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힘없고 가난한 자들을 내버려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귀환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수백 년이 지났지만 오늘 본문에서도요, 여전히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본문에서 요셉과 마리아는 나그네입니다. 심지어 임산부예요. 굉장히 약자입니다. 해산할 날이 다가온 그러한 임산부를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비정하고 손님을 환대하지 않고 남을 돌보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오히려 예수님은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오셔서 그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겁니다. 이 땅에서 겸손하게 오셔서 실제로는 왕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그렇게 사람들을 섬기는 모습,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모습으로 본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겸손하게 오셔서 겸손하게 살아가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은 겸손한 모습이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면서도 나귀를 타시면서 겸손의 모습을 또 보여주십니다. 마태복음 21장 5절에 보시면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그뿐만이 아닙니다. 부활 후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를 보니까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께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듯이 우리도 겸손의 모습으로 그렇게 보내심을 그렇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겸손하게 오신 예수님, 그리고 겸손하라고 하신 예수님, 우리가 그 주님의 모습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겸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는데요. 오늘 사도 누가가 말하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 가지를 살펴보았죠. 먼저 예수님의 탄생은 그냥 이야기가 아니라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한 두 번째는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겁니다. 또한 세 번째는 예수님이 이 땅에 겸손하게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렇게 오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귀한 교훈들을 가슴에 잘 새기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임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가 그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또 그 일하심에 대해서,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교훈들에 대해서 우리 가슴에 분명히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역사를 주관하셔서 역사 가운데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더욱더 크신 사랑과 은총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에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심 기뻐하며 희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억눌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기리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